오늘 이렇게 제가 한 사 년간 찍은 영상을 정리하면서 보았습니다. 초기에는 사기꾼들에게 당하지 않는 이야기를 주로 많이 했고요. 어느 정도 시기 지나서는 라오스와 태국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지금 영상에 이렇게 흐르듯이 제가 얼굴을 내놓고 코로나 때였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이. 라오스의 이모저모, 라오스 스토리, 라오스 역사, 한국 분들이 오셔서 궁금해하고 한국이랑 조금 연관이 있던 이야기들을 참 많이 했었던 영상이 있습니다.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제가 제 영상을 보면서. 혹시 시청자님들 구독을 해 놓으셨으면 재생 목록에 들어가 보시면 라오스 역사 이야기라든지 그 제목별로 제가 정리를 해놨거든요. 근데 처음에 만든 영상 굉장히 허접해요. 그때 영상 편집할 줄도 몰라가지고 막 자막 글씨를 너무 오래 길게 띄워놔가지고 그 얘기가 끝났는데도 그 자막이 계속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카메라도 너무 안 좋은 거를 써가지고 그냥 전화기로 막 하다 보니까, 그러다 또 그 전화기가 고장이 났고요. 목포에 계시는 시청자님 김도현님이라는 분이 저 카메라도 사주시고 짐벌도 사주시고 그 당시에 한 백오십만 원을 저한테 송금을 해주셨었어요. 코로나 기간 때. 그래서 제가 유튜버를 계속 하게 됐고, 그 이후에도 우리 그 세종시에 있는 동생이라든지 익산에 있는 동생, 다 시청자 구독자님으로 만난 동생들이죠. 또 라오스에 와 계신 분들, 많은 분들이 코로나 기간 후원을 해주면서 제가 영상을 지금 천사백 개 가까이 찍으면서 올 수 있었던 그 동기를 부여해 주셨던 것에 지금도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 되실 때 한번 제 지난 영상 한번 봐주시면 대단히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해외에 나와서 사실 분들이라든지 뭐 비즈니스라든지 국제결혼, 한국을 떠나서 생활하실 분들이 보시면 그래도 유익한 내용인데, 라오스나 태국을 잘 모르는 시청자님이 볼 때는 야, 이거 너무 오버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좀 뻥이 좀 센데, 이렇게 생각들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비엔티엔 살면서 우리 교민분들을 마주치잖아요. 그러면 전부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맞는 얘기만 하세요, 정말. 틀린 얘기 하나도 없어요. 다 진짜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지금 겪고 앞으로 만나야 될 일들을 어떻게 그렇게 정확히 분석해서 얘기해 주시냐고 격려해 주실 때 힘이 납니다. 근데 그것은 제가 뭐 공부를 많이 해서가 아니라 십육 년 동안 제가 거짓 없이 제가 제 몸으로 제 마음으로 제 머리로 부딪혀서 어려운 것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얻어진 결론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십육 년간 동남아시아 살면서 느낀 것은, 제가 이천십구 년에 한국을 갔을 때 지하철을 타거나 제가 차를 운전하고 종로, 동대문서부터 종로를 통과하고 종로에서 광화문, 광화문에서 서대문, 로타리 지나서 마포 쪽으로 해서 여의도, 영등포, 영등포에서 목동까지 가고 또 목동에서 나와서 안양을 가고 안양에서 의왕시를 지나갖고 수원시에 가고 수원시에서 다시 경기도 화성을 가고 화성에서 천안을 가고 천안에서 온양을 가고 온양에서 예산을 가고 홍성을 가고 홍성에서 서산 지나서 대천을 가고 할 때 거리에 다니시는 분들은 한국은 역시 남성분들이 눈에 많이 띄었었어요. 그런데 라오스는 이상하게 태국도 마찬가지고요. 그 모계 사회라는 게 참 무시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을 중심으로 경제가, 가정의 경제가 응집이 되고 여성이 경제권을 가지고 자녀들 공부나 학용품이나 장난감 사주고 과자 사주는 것까지 여성들 지갑 주머니에서 돈이 나와요. 여성들이 주로 돈을 벌어요. 남성들은 라오스 서민들 웬만한 남자들 돈 잘 안 법니다. 그냥 부인이나 딸이 벌어오는 돈 나눠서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라오스는 거리에 가도 마트에 가도 백화점을 가도 공공장소 거리를 다닐 때 여성들의 활동하는 모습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구 밀도를 보면 라오스 같은 경우에 칠백오십만 중에서 남성이 한 사십팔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여성이 오십삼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거로 지금 나와 있고요. 산속에 그 주민등록증 라오스 국적 없이 사시는 분들도 가보면 남자들보다는 여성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기를 낳으면 아들보다는 딸을 많이 낳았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 여성들의 체질이 알칼리화 되어 있는 것보다는 산성화 되어 있고, 그래서 엑스, 와이 중에서 X가 남성이 되고 Y가 여성이 되는 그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들도 인정하는 그 분포가 여기는 여성 유전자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이 많다가 보니까 한국에서 오시는 남성분들은 라오스에 이렇게 투어를 다니신다든지 잠깐 한 달 살기를 오셔서 시각적으로 즐거움을 많이 겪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운 나라가 되니까 우리 그 용선배님이 군산에 가서 지금 군산의 공원에서 아침에 운동을 하시는데 옷들을 꽁꽁 입고 나와서 운동들을 하니까 남성들은 좀 노출된 거를, 저도 그렇고 누구도 이렇게 노출된 거를 보는 거를 좀 더 좋아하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마음을 딱 터놓고 자신에게 물어보면. 한국에서는 요즘 여성들이 조금 노출해서 다니는 걸 볼 수가 없죠. 근데 라오스나 태국은 더운 나라가 되니까 일단 난방비가 안 들잖아요. 그리고 옷값이 정말 덜 들어갑니다. 뭐 명품 브랜드 사시사철 갈아입지 않아도요. 그냥 반바지하고 티셔츠 하나. 그리고 이 라오스와 태국의 그 패션 있잖아요. 잠옷 패션, 파자마 패션. 나 침대 있어요. 이 패션이기 때문에 옷값도 많이 안 들어가지만 노출이 심한, 제 영상에 오늘 보이는 것처럼 노출이 심한데 그냥 일상생활을 그렇게 하고 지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오면 시각적인 눈요기 효과가 좋다고 그러죠. 그래서 블루라군에 나이 드신 선배님들 모시고 가다 보면 그 잔디에 그 똥꼬 팬티 티브라 탁 풀러놓고 잔디밭에 엎어져 있는 것 보고 그거 구경하다가 일곱 분이서 다리가 꼬여갖고 단체로 넘어진 그 에피소드는 아주 제가 모시고 나갔던 선배님들 아주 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다 넘어졌어요. 그거 보고 가다가 제가 부르는 바람에 놀래가지고 하나가 넘어지니까 다 같이 넘어진 거죠. 근데 라오스에 오시면 일단은 사람이 느슨해지는 게 사람들의 노출된 모습을 보면서, 한국은 지하철을 타고 요즘은 이제 뭐 정치인들도 넥타이를 안 매고 뭐 평상복으로 뭐 국회도 나가고 하지만 그래도 한국은 넥타이의 정장, 여성들도 출퇴근할 때 근무할 때는 유니폼. 그래서 뭔가 틀에 박혀 있고 살기가 팍팍하죠.
그런데 여기는 사는 모습이 팍팍할 게 없어요. 그냥 풀어진 듯이 급하지 않게 느슨하게 사니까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안정이 돼서 여기 오면은 한국 가기도 싫고 갔다가도 추우면 다시 들어오시게 되는 거예요. 한국은 결혼을 할 수 없는 나라, 결혼을 하지 않는 나라, 출산율이 이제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육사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이 영 점 육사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는요, 이게 있을 수가 없는 데이터랍니다. 근데 라오스는 지금도 영상에 보면 아기들 안고 많이 나오고 있죠. 아기도 많이 태어나고 여성들도 많고 남성들은 잘 안 나타나고 남성들은 뒤에서 일어나고 놀고 있지만 그래도 밤의 역사는 이루어져서 아이는 계속 출산이 돼서 아마 인구는 라오스는 이제 점점 점점 인구 밀도가 높아질 겁니다. 아직은 뭐 너무나 인구가 부족하지만 주변 국가들에 비해서 인구가 부족해서 아직도 지금 아파트 그 분양하고 지어놓은 집들이 빈집이 태반입니다. 그래서 아직 라오스는 아파트나 뭐 이런 주상 복합 건물 사놓고 뭐 임대료를 바란다든지 프리미엄을 받고 두 배, 세 배 남겨서 판다는 것은 아직 그 전설처럼 다가오지 않은 이야기들입니다. 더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도 이 이웃 태국은 팔천만이 넘어가고 미얀마만 해도 칠천만이 다 돼가고 뭐 캄보디아도 이삼천만 원이, 이삼천만 원이 아니라 이천만 원, 이천만 인구, 삼천만 인구가 되는데 베트남은 물론 뭐 일억이 넘어갔고요. 라오스만 천만이 되지 않는 이 인구. 그러나 계속 늘어나고 여성들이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라오스가 그렇게 뭐 최빈국으로 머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에 이야기하는 것은 한국이 결혼할 수 없는 나라, 아기 낳지 않는 나라, 노인네들만 많이 모여 사는 동네, 그리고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서울 쪽, 경기 쪽에 몰려서 너무나 정말 발 디딜 틈 하나, 어디 일할 자리 틈새 하나 얻기 힘들고 얻어서 들어가도 경쟁이 너무 심하고 마음적으로 스트레스되고 힘들고 할 때 그냥 보따리 싸서 라오스로 오셔서 한 이, 삼 개월 여기서 생활하다 보시면 한국에서 팍팍하게 살고 정말 세파에 부딪혀서 찢어지고 곪아 터진 그 상처 투성이를 치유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감히 오늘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라오스 오실 때는 제가 영상 앞이나 뒤에 띄워드리는 비행기표는 어떻게 끊으시고 예약은 어떻게 하세요 라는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고 오시면 되는데, 정말 너무 웃긴 거는요, 제 영상에는 늘 영상 위쪽에 뭐 현실, 사실, 진실을 전하는 라오스 Mr. rang, 그리고 카톡 아이디가 늘 실려 있는데 그걸 못 보시나 봐요. 영상 끝부분에 제 카톡 아이디가 또 두 번째 나오는데 그게 안 보이시나 봐요. 아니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셨다거나. 그리고 댓글이 달려요. 연락 드리려는데 카톡 아이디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제가 영상 상단 우측에 항상 나와 있습니다. 친구 등록하고 물어보시는 목적, 인원, 일정, 언제 오시고 어떤 게 궁금하신지 메시지 주세요. 그렇게 대답을 하죠. 잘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요. 단도직입적으로 막 이상한 질문은 제가 받지 않습니다. 이상한 질문은 아마 스스로 아실 겁니다. 자기소개, 인사말 정도 해주시고 물어봐 주시고 라오스에 오시는 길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